특정 부위를 클릭하면 대사가 나온대.
羞恥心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철면수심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할 게임은요, 마작입니다. 마작 1번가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굉장히 이쁘고 아름다운 어떤 그 캐릭터들이 나와서 그치 미소년들이 와서 하는 마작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스토브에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2.5주년 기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마작 1번가 신규 작사 키사라기 리사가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게 되면은 이제 스토브에서 5% 캐시백 이벤트를 해요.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스토브에서 5% 캐시백 이벤트를 하게 되고, 그리고 스토브 굿즈 추첨을 통해 가지고 마우스 패드 10명, 그리고 장우산 10명을 줍니다. 캐시백 이벤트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마우스 장패드와 아크릴 굿즈를 무조건 드립니다. 그리고 스토브 접속 유저 인게임 아이템 쿠폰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랜덤 마작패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 텐데 한번 하나씩 둘러보죠. 여기 약간 처음에 할 수 있게 튜토리얼 따라가는 어떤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캡틴을 목표로 모든 특훈 챕터를 클리어하게 되면 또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어떤 그 저것들이 있는데, 먼저 작사가 뭐가 있는지 볼게요. 이 작사가 마작을 하는 사람을 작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 기본 캐릭터 ECB 세이버고요. 그 다음에 이게 새로 나온 키사라기 리사, 이번에 나온 친구 같고요. 키사라기 리사가 이번에 새롭게 나온 친구라고는 하지만 저는 이 친구 후카세 아리스 제일 좋습니다. 그냥 얘는 정석이야. 얘가 그냥 역해의 정석이야. 청청한 요이. 어? 잠깐만. 자, 어린 19세 미만 관람 불가해요.
いいですか？
계시나요?
나 얘도 갑자기 마음에 들어졌어.
あなたの眼差しは温か い感じがします。
자, 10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컵라면? 뭔데? 어, 올리는 거야? 약간 연출이 좀 재밌네요. 짜잔! 책? 저기 선생님, 저 책 필요 없고요. 그 아까 그 피곤해서 누워있는 언니 있잖아요. 그 언니 주면 안 돼요? 뭐야, 이게 다야? 캐릭터 안 나와? 야, 라멘. 자, 누구야?
はじめまして。
싸가! 어?
私はエルスペス・キャベ ンデ ィッシュ。
근데 이 언니도 사실 이쁘긴 했어.
저 벌써 현기증 나요.
알았어. 자, 이제 저는 어디서 갈 거냐면, 이쁜 언니를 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샵에 들어갈 겁니다. 경계 끝에 바다 추가 의상 구입을 해야겠죠? 추가 의상 팩은 뭐야? 한정 마작패와 마침 애쉬, 마침 안 살라 그랬는데 마침 애쉬 얻었으니까 마침.
자, 어린 친구들은
来ました。
당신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愛と痛みが私たちの魂に染み渡り、主が私 たちの罪を許して くださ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
사랑과 아픔이 우리의 영혼에 스며들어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잠깐만, 이거 이런 멘트 굉장히 믿음이 충만한 친구네요. 이 스킨은 특정 부위를 클릭하면 대사가 나온대. 눈?
はあ、羞恥心がたまらないです。そうです。もっと私に罰を。
와, 아, 약간 이런 <laughs> 오케이, 이런 스타일.
私を許してくださることを。
그리고 여러분, 신규 게임 플레이인 마작 합치기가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마작 합치기가 나왔대. 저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테트리스 같은 건가 봐. 일단 해보죠. 만수패 먼저 모아보고요. 예비패 5만. 자, 이 통수패도 있고요. 8만. 오, 아, 딱 붙네. 오, 야, 아, 뭔지 알았다. 뭔지 알았다. 다시 한번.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서풍국이야. 근데 서가 두 장이야. 아, 아니. 이렇게. 오케이, 좋아. 다음에 8만이 나오고요. 8만을 여기다 붙이고. 오, 6, 7, 8. 오, 됐다. 이제 머리만 만들면 되잖아. 이거 머리 왜 안 돼? 동. 1통이다. 됐다. 와, 아, 뭐야?
아, 천신님 오셨나요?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아이고, 충분히 즐기고 오셨나요?
아, 이게 굉장히 즐길 거리가 많은 게임이네요.
아니, 야,
마작뿐만 아니라 그 로비에서도 즐길 게
아,
아니,
많아서
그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게임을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시작해볼까요?
준비된, 오케이, 시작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마작 7주는 안 하네?
반장전 두 판.
어? 위험하다. 어, 씨.
안전하게. 이거 4번
이거 안전하네.
어?
남았는데.
어?
네, 무난하게 넘겨야 돼요.
야, 근데 먹으면 크게 먹는데?
무난하게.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아, 그 옆에 꺼내지.
テンパイ。
아,
아, 너, 아이!
이거였어요. <laughs>
아, 저 어쩐지 저 들고 안 내더라.
챙겼네. 아니, 도란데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아, 얌얌이 저거.
안 써요.
아, 아다!
도전해!
어?
도전해!
왜?
リーチ。
뭐야?
리치?
리치?
자, 근데 나, 그런데?
아!
이거 깡 두 개인데 이번 판 큰데? 여기서 리치를 한다고? 위험, 안 위험해?
아니, 이거.
아!
ロン。
아, 이거
아유, 현정이 한 방 갑니다.
조졌다.
음, 음, 음.
아론냐.
맞아. 버렸던 패는
와, 잠깐만.
本一、ドラ2、赤ドラ
큰데 혼일생
혼일생이죠,
1、ペア
도라 두 개.
혼일생.
ドラ1。
어?
빌드업 야무졌죠.
아,
젤령인데요?
ハネマン。
한 해만. 아, 한 해만.
하나가?
한해만?
뭐 젤령 1등이야?
묵직한 거 노려야지. 아니, 뭐 리치, 성태야.
아, 안 되지요.
이제랑 리치 언제 노려?
나한테 그래서 안
오케이, 나 그럼 이제 진지하게
뭐야?
되지요.
한다. 나 못 참아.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걸렸어?
ロン。
아!
아, 진짜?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게임 육상을 왜 버려요? 육상을.
아, 나 이번에 진짜 스앙커
リー チ、赤ドラ
응냐.
각이었다고.
아, 몇
받았어?
아, 스앙커 각이었다고.
이거 어두식이에요?
받았어.
육상을 버려요. 어떻게? 아,
저 일단 역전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버려.
걱정하지 마.
나 근데 이번 판은 진짜 내가 압도적으로 1등 할게.
멀어. 국산은 안 돼, 난.
リーチ。
나 이제 시작해요.
뭐 리치?
시작해요, 나.
잠깐만.
살아야 한다.
나 시작해요.
살아야 한다, 일단.
이제 안 참아요.
아가씨,
아, 뭐야? 어떻게 도망치지, 이거?
뭐야, 넌 왜 따라와? 추격 리치 뭐야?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도망쳐, 일단. 도망쳐. 따라 도망쳐.
형태씨.
살았다.
이훗?
아.
미치겠어.
찌마.
아, 왜 론인 척해요 자꾸?
어? 뭐?
아,
아니,
아이, 론인 줄 알았잖아요.
왜?
リーチ、ツモ、
<laughs>
아, 진짜.
マン、赤ドラ
쯔모다.
아니,
1、ペー ドラ1。
싸다, 싸, 싸다, 싸.
아, 이거 아픈데?
다섯 판, 망간.
マンガン。
아, 망간.
망간. 그니까 왜 추격 리치를 하고 그래?
어, 뭐야? 아, 그냥 이거 버릴 걸. 아, 진짜 안 된다 이거.
대나무 밭이야.
リーチ。
어?
리치?
리치 갑니다.
驚いた？
나 안전패 많아요. <laughs>
형태씨.
나 안전패?
뿌이.
뭐야?
ツモ。
나 안전.
<laughs>
아니,
찌모냐?
뭐야, 또. 아니, 또 쯔모야?
아, 예.
일발.
일발로다가 그냥 찌모 갈겨버리는
リ ーチ、
아니, 뭐 이렇게 찌모를
거지.
一発、ツモ、
잘하셈?
그러니까 쯔모가 대단하시네.
タンヤオ、ドラ1、赤ドラ1、ペードラ1、ドラ
아니,
아니, 뭐야?
3。
아이쿠, 뒷돌아가 3개나
돌아 세게 뭐야?
이게 왜?
걸렸어. 배만! 뒷돌아가 3개나 걸렸어? 아니,
말이 돼?
대박.
뒷돌아가 걸렸다고? 아니, 뒷돌아가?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워박사.
아, 뒷돌아 세 개가 이게.
저거는 뒷돌아가 왜 3개나 걸렸지?
こう。
そうですか.
主の何を。
뭐야, 리치 뭐야?
어?
リーチ。
일단 안전패.
カン。
에라이 깡.
깡을 쳐? 깡이 대단하구만.
이게 깡이죠. 기적의 깡.
미쳤는데?
와, 근데 아까 이거 제대로 들었으면 이건.
아, 불안한데 이거?
こういう時は全
어이.
이거야?
身あるの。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에이, 아니겠지.
걸렸다.
ロン。
아! 뭐야!
일만 노란데 내시면 안 되지요.
잠깐만, 비싼 거야?
잠깐만, 역전이야?
도라를 버려, 감히?
아니지?
아니
감히 도라를 버려?
오, 아, 깜짝이야.
나도 모으면서
ドラ4
야,
싸우려고.
ペー。
도라가 4개나 있다고?
ハネマン。
아, 내
하늘만? 역전이라고?
나도 빨리 날려고 했는데 이게.
아니, 젤리야, 게임을 그렇게 개트롤로 하면
어?
고맙습니다.
어떡해. 내가 1등인데 이거를 퍼주기를 하네.
<laughs> 아니 이게 형님 근데 저 1등 성태 1등인데 형님만.
역전이 돼? 맞아. 그렇네?
아니, 방금 네가 임마 성태를 밀어줬잖아.
<laughs>
내가 1등 하는 건데 원래.
있어요.
아쉽게 한 명만 1등을 못했네요. 한 명만. 어쩌겠어요.
아,
스토브 이벤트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토브 5% 캐시백 이벤트
오케이. 젤리씨가 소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토브 이벤트.
1일부터 8월 30일까지 캐시백 이벤트랑 굿즈 추첨 이벤트, 그다음 유저 인게임 아이템 쿠폰 제공하니까
그죠?
네.
결제 시 굿즈 10만원, 20만원 상당 굿즈, 아크릴 굿즈 한 장이랑 20만원 이상 시 작사 패드 무조건 드리니까 2.5주년 콜라보 신규 캐릭터 스킨도 지금 판매 중입니다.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각자 또 채팅창에 그 쿠폰 코드 올려주세요.
맞아요.
쿠폰 코드 하면은
아, 맞아요.
네, 쿠폰 코드도 있으니까.
프로모션 또 코드 있기 때문에,
쿠폰 코드 이거 입력하시면은 그 마작패 스킨이랑
네, 이거 입력하시면 또 굉장한 또 혜택들이 있어요.
네.
뭐 이런 거 주니까. 아니 진짜 최근에 했던 가챠 중에 제일 만족도가 높았어요.
아, 너무 너무 이쁜데?
퀄리티가 기가 막혀요.
아 진짜.
여기에 모든 게 있으면 스토브 마작 1번가 여기에 모든 게 있으니까 작사들 한 번씩 보시고 이벤트 스토브에서
어이, 이게? 이게? 됩니다.
스토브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각종
네.
손님들 이벤트 받을 수 있어요.
혜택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네.
아,
오늘 마작 1번가 합동방송 재밌었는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좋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재밌었어요.
あなたの教えを受け入れる 準備ができました。
사실 뭐 그 깻잎 한 장 차이의 명승부였고요. 아, 재밌었습니다.
그죠?
아, 너무 재밌네요, 이 게임.
너무 재밌었습니다. 마작 1번가였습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예전에
감사합니다.
스토브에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스토브예요?
아, 재밌었어요.